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돌아온 파키입니다. 와씨, 제가 요즘에 영상을 안 올렸던 이유는, 제가 요즘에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학업 때문입니다. 곧 있으면 시험이기도 하고. 오늘 해볼 게임은 잔디를 밟으면 킥당하는 오비입니다. 해보도록 하죠. 지금 사촌이 와가지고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씨. 네. 아, 네. 아. 이거 유튜버 플라밍고 얼굴 아니야. 알겠어요. 체력 좋은 친구를 모였어요. 그리고 딸기 말죠. 먹고 싶지 않게 생겼. 저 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하기가 싫어졌네. 빨리빨리 가도록 하죠. 미니언이 왜 이래? 대충 하나는 킥당한데. 아, 안 해? 안 해. 그냥 짜증나서 더월즈로 왔습니다. 더월즈가 요번에 만우절 기념 업데이트로 레트로 모드를 출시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뭔가 빅지님을 연상케 하는.
잠깐 마이크 좀 끄고 하겠습니다. 일단 이 게임을 맛보기로 해봤긴 한데 안 돼요. 이것도 장식이에요. 아씨 깜짝아. 불이 왜 옆으로? 이거 암살시키려는 의도. 자, 가라 나의 근육. 스크래치, 스크래치, 터지는데? 열쇠 있다. 아, 찾았고. 일단 이 게임을 맛보기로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시크가 판때기가 됐습니다. 와, 판때기 시크. 역시 시크다. 역시 시크티. 일단 아직 배지를 얻지 못했어요. 오, 오, 오! 내 무시하는 무시. 아! 스크래치 없겠지. 있어. 와, 깜짝! 야, 중간에 급발진 하냐고요? 그냥 현타가 와서입니다. 갑자기. 그래서 찾았고. 시크. 아니, 꺼져라, 시크야. 꺼져, 스케. 너. 안 돼! 안 돼. 내 근육증이 죽었어. 아! 아! 빨리 빨리 와라, 시크야.
이 개새. 자, 이렇게 뭐 그냥 심심해서 심심했는데 마침 아이디어를 얻은 게임들을 해봤습니다. 뭐 제가 이 도월즈 만우절, 이번 만우절 업데이트를 어제 맛보기로 4번 해봤는데 스크래치 밝은 데서도 나오고 개 많이 나오네. 씨, 스크래치. 어쨌든 엔딩은 그냥 삐나님, 아니, 삐나님, 뭐 어쨌든 뭐 엔딩은 다른 유튜버분 영상에서, 다른 유튜버분 채널 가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굳이 내가 엔딩 볼 이유는 없잖아. 저 배치 없는 거 빼고. 어? 나올 수 있어? 어? 자, 그러면 오늘 엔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, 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지 마세요. 네, 눈 굴하고 안녕히 가십시오. 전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뭐 다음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이 봐주십시오. 제발요.